내 안에 어둠이 날뛰는군.
저번 시간에 이어 이번 워해머 종족 소개 시리즈의 주인공은 필멸자들이 악마라 부르는 생명체들 카오스 데몬입니다. 카오스의 세계는 상상 가능함을 넘어서 존재하는 세상입니다. 추상과 필멸자들이 혼란한 감정들에 의해 이해 불가능한 환상들이 뒤섞여 현실로 이루어지는 곳이죠. 이곳은 끊임없이 다시 태어나지만 절대 바뀌지 않으며 무한의 가능성에 의해 영원히 변화합니다. 이곳은 어떤 평범한 감각으로도 볼 수 없고 냄새를 맡을 수도 들을 수도 없으며 심지어 가장 강력한 사이커들이라 할지라도 워프의 진정한 본성을 볼 수는 없습니다. 만약 본다면 그들의 정신은 광기에 휩싸이게 될 테니 말입니다. 이 워프 속에서 비슷한 사념들과 감정들이 마치 절벽면을 타고 내려오는 개울처럼 서로 모여들었습니다. 이 모든 것들은 고뇌와 욕망, 증오의 웅덩이들과 자긍심의 흐름들로 이루어진 소용돌이 형상입니다. 시간의 시작 이래로 이 조류들과 물결들은 초현실 물질들로 구성이 된 생명체들의 힘이 되었죠. 결국 이 본능적인 형상 없는 존재들은 미성숙된 의식을 가지게 되었습니다. 카오스 신들이 태어난 것입니다. 필멸자들의 환상들과 공포들로 빚어진 강대한 사이킥 존재들 말입니다. 그들 중에서 최초는 바로 코른, 전쟁의 군주이며 그는 거대하고 불멸한 분노를 지니고 있습니다. 젠치, 기괴하고 영원히 변화하는 운명의 설계자는 그의 의지로서 미래를 재속하기 위해 강력한 마법의 힘을 지니고 있습니다. 너글, 부패의 군주는 전염병과 감염을 퍼뜨리기 위해 영원히 봉사 중입니다. 그리고 그들 중 가장 마지막은 슬라네시, 어둠의 왕자이자 모든 쾌락과 극단에 관대한 그녀는 그것이 얼마나 부도덕하고 사악한지에 대해서는 신경을 쓰지 않습니다. 은하계 종족들이 번영하고 자라날 때 신선한 감정들이 급증하는 강물은 카오스 신들을 먹이고 그들의 힘을 키워줬습니다. 그들의 희망들과 꿈들도 그러하고 또한 분노와 전쟁들도 그러하며 사랑과 증오도 그러합니다. 결국 신들은 강력함의 절정에 도달하였고 필멸자들의 꿈들을 통해 물리적 세계와 그곳의 수많은 종족들에게 영향을 끼치기 위해 영원히 작업하고 있습니다.
카오스 신들은 워프 우주 속에서 혼자가 아닙니다. 그들은 자신들의 시종을 창조해내었고 그들이 바로 카오스 데몬들이죠. 이 데몬들은 그들의 주인과는 다소 다른 본성의 존재들이며 워프 내에서 가장 많은 존재들입니다. 데몬은 카오스 신이 분리된 존재를 창조하고자 그들 힘의 일부를 소비했을 때 탄생합니다. 이 힘은 감각들, 사상들과 목적들을 묶어내었으며 그리하여 워프 속에서 움직일 수 있는 개인성과 의식이 창조된 것들이죠. 카오스 신은 어느 때라도 자신의 자식들에게 주었던 자립을 다시 빼앗아올 수 있기 때문에 카오스 신들은 자신의 자식들에게 충성을 보장받습니다. 데몬들은 워프 내에서 그 어떠한 물리적 존재감도 가지고 있지 않습니다. 다만 그들이 살고 있는 워프 우주에서 현실 우주로 입장할 때 진정한 물리적 모양을 씌워서 입장하죠. 그리고 그 대신 데몬들은 그들의 주인의 진정한 본성에 대한 순수 에너지로 빚어진 형상을 투영하고 있습니다. 그러므로 악마들이 보여주는 기괴하고 끔찍한 외모들은 카오스 신에 대한 그들의 존재, 상태와 헌신을 나타내는 것입니다. 그리고 순수한 워프 에너지로 빚어진 형상일 뿐이기에 악마가 현실 우주에서 살해당했을 때 그것은 공허 속으로 추방되는 것일 뿐입니다. 단순하게 그들의 주인들에게 재흡수되지만 않는다면 결과적으로 데몬은 자신의 힘을 다시 얻어 재등장할 수 있죠. 하지만 현실 우주에서 살해당한 데몬의 모욕은 상당하여 데몬은 다시금 육체적인 형상을 얻고 복수할 수 있을 때까지 그의 동료들의 조롱을 참아내야 합니다. 악마들은 우주에서 크나큰 위협입니다. 그들의 주인과는 다르게 악마들은 워프에 완전히 갇혀있는 것이 아니며 그들의 성스러운 후원자들의 명에 따라 악마들은 워프 우주와 물질계 사이의 장벽을 무너뜨리고 카오스가 흘러들어오게 하여 어둠의 신들의 지배를 우주에 퍼뜨리고자 합니다. 악마들은 신들의 의지의 일부가 형성화된 것이기에 그들의 왕국과 그 너머에서 그들의 대리인 역할을 수행합니다. 이름 모를 수많은 악마적 독립체들이 각각의 신들에 의해 창조되며 이 군단은 Greater Demon과 Demon Prince, Lesser Demon, Demonic Beast, 그리고 분류가 불가한 여러 종들이 있죠. 악마들은 신들의 필요와 변덕에 따라 창조되기도 파괴되기도 하며 신의 군대의 규모는 각 신의 물질계에 대한 영향력에 따라 불어나기도 줄어들기도 합니다. 창조주의 교묘한 음모에 따라 모든 악마들은 필멸자들의 세계에 강한 욕망을 가집니다. 물질 우주는 워프와 달리 그들의 행동에 따라 영구히 변할 수가 있기 때문에 악마들이 지배할 수도 파괴할 수도 정복하거나 오염시킬 수 있죠.
이러한 이유들로 악마들은 끊임없이 필멸자들의 세계로 들어오고자 하며 워프가 돌파되어 악마의 군단이 필멸자들의 세계에 진입할 기회를 얻는다면 그들은 여태까지의 경쟁의식과 원한 관계를 잊고 물질 우주의 정복과 굴종이라는 공통의 목표 아래 하나 되어 이마테리움의 군대는 진군할 것입니다. 악마를 사냥하는 인류 제국의 오르도 말레우스는 곧 현실계가 악마들의 침공에 압도될 수 있기에 사이킥 능력자 탄생의 기하급수적 증가를 두려워합니다. 파멸의 힘이 필멸자의 영혼에 넘쳐나게 된다면 악마들은 마치 신선한 시체를 발견한 하이에나들처럼 달려들 것이며 이때가 되면 너무나도 늦은 것이 될 겁니다. 그러한 악몽 속에 살아남을 수 있는 것은 오직 악마들과 그들의 주인이 베푼 자비를 입은 자들 뿐이겠죠. 자, 이번 시간에는 필멸자들이 악마라 부르는 생명체들 카오스 데몬을 알아보았습니다. 다음 시간에는 카오스 데몬의 심화학습으로 찾아뵙겠습니다.